툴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일 분기 매출액을 보면 전년 동기 대비 감소했습니다. 삼, 사 분기 실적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솔직히 지금 매출액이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투하 자본을 보시면 매출액을 계속 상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성장에 여전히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세후이익은 계속 적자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툴젠이라는 기업은 유전자 가위 기술을 가지고 있고 이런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수익화 모델을 가지고는 있는데 여기서 아직 매출은 발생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유전자 교정 플랫폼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은 했는데 매출액이 본격적으로 아직은 발생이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연간 피에스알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. 고점 부근 피에스알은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. 일 분기 실적 기준에서는 매출액이 좀 떨어지면서 피에스알 valuation 값도 증가했는데 현재 지금 매출액이 좀 들쑥날쑥하긴 한데 그걸 감안해도 계속해서 좀 높은 valuation을 유지를 하고 있어서 변동성은 꽤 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최근 십이 개월간 피에스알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. 고점 부근 피에스알은 천사백팔십오, 저점은 사백이십, 표준 편차는 삼백입니다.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피에스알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. 현재 주가 육만 칠천사백 원 선이고 피에스알 valuation 기준 위로는 팔만 오천칠백 원, 아래로는 오만 이천백 원 선입니다. 저점 사만 칠천백 원 선을 찍고 반등을 했는데 일단 팔만 오천칠백 원 선을 돌파 후에 안착을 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피에스알 valuation 기준으로는 지금은 조금 애매한 구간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적자 기업이라서 피이알 값은 생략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연간 피비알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. 고점 부근 피비알 값은 주가가 하락하면서 value가 강제 축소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저점 부근 피비알도 최근 육 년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최근 십이 개월간 피비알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. 고점 부근 피비알은 십육 점 일, 저점은 사 점 육, 표준 편차는 삼 점입니다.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피비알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. 현재 주가 육만 칠천사백 원 선이고 피비알 valuation 기준 위로는 구만 원, 아래로는 오만 육천 원 선입니다. 일단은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전고점 부근 구만 원 선을 돌파하는지를 잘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딱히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시간을 좀 죽이는 구간이 이어질 수가 있어서 구만 원 선을 돌파를 못한다면 다시 또 하락을 할 수가 있고, 그렇다면 오만 원대까지 봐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흐름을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툴젠 같은 경우에는 크게 실적에 영향을 받는 기업이 아닙니다. 사실 임상 진행을 하는 것도 아니고 특정 어떤 기술을 팔고 거기에 대한 로열티를 얻는 그런 기업이라서 그 기술을 판 기업이 의미 있는 매출액을 올리기 시작하면 매출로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매출이 급증할 수 있는 그러한 성장 기대감은 있지만 그게 언제가 될지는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, 투기 심리로만 움직이는 회사라서 오를 때는 급등을 할 수 있는데 제자리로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고, 하지만 내려가도 여전히 valuation은 높습니다. 그래서 언제든 다시 또 상승을 할 수 있고 다시 또 빠질 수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을 잘 이용하면 좋은 기회가 될 수는 있지만 또 조심을 해야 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투자 계획을 잘 짠다면 대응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